어? 생각하는 거구나. 모르겠다.
도로를 만들어요.
슈슈. 오빠, 위험해.
도로를 만들
저기 고양이 또 있네.
어려운
무섭다. 무서워.
흙을 들고 고속도로를 닦으려
자동차도 깨지는 거 아니야? 저기, 저기랑 저기랑 뭐지? 네 개들 뭐지?
해요. 어디 보자.
몰라. 나도 몰라.
먼저 출항
근데 바퀴가 왜 노란색이지?
다섯 시가 반을 재고 있어요.
검은색인데. 으아, 자동차 눈 있는 것 같아. 에, 너도
이거 안 읽어도 되는 거지?
치마
이제 공사를 시작해야 해요.
너도 날라가는 거 아니야? 저기 수리수리 마수리 저기 수리수리 저기 수리수리 마수리 자동차가 있어.
현장 소장님은 필요한 사물을 모두 사들고 있어요.
마법이 통하면 어떡해? 괜찮아, 우리 방패가 있잖아.
통장에는
알겠어. 나도 알겠어.
다른 말 많은 차가 모여 있어요.
우리 저기 또 마술사가 있잖아. 근데 너무 무섭다.
소장님은
저기 자동차가 또 있잖아.
면장을 보고
저기 고양이
면접을.
점검을 보기 시작했어요.
또 있어. 근데 선생님 같다. 착한, 착한 고양이 같대.
분명